안녕하세요. 저는 오십 대 중반 직장인입니다. 제가 자차를 이용하여 신림동에서 마석으로 출퇴근하고 있는 지가 십오 년 차 되고 있는데 언제부턴가 터널을 지날 때면 불안감과 호흡곤란이 생길 때가 있어 병원에 가서 검사하니까 공황장애 진단을 받고서는 신경과 약을 복용한 지 삼 년 되었습니다. 매일 먹지는 않았고 매일 먹으면 안 될 것 같아 참다가 심할 때만 복용하곤 했었는데 지금은 약을 먹지 않으면 터널을 지날 수가 없어 휴직을 한 지 두 달 되었습니다. 처음에는 직장에서 스트레스를 많이 받아서 쉬면 괜찮지 않을까 싶어 쉬면서 운동도 하고 했는데 조금은 나아진 것 같지만 약을 끊을 수가 없는데 한의원에서 치료하면 약을 끊을 수가 있을까요? 궁금합니다.
안녕하세요. 닥톡 네이버 지식인 한의사 정이안입니다. 공황장애 진단을 받으신 후에 신경과 약 복용 중이신데 업무를 할 수가 없어서 휴직할 정도라면 쉬거나 운동하거나 하는 일상생활 요법으로는 치료가 될 상태가 아닙니다. 적극적인 약물 치료와 관리가 필요한 시점인데요. 어, 신경과 약을 계속 복용하는 것에 대한 불안감이 있으신 것 같네요. 지금 상태는 신경과 약 복용을 중단하면 공황 발작이 올 가능성도 있으니까 일단 그대로 복용하시면서 한의치료 병행을 해보세요. 어, 한의치료를 통해서 차차 증상 호전이 되면서 많이 안정된 후에 어, 신경과 약 복용량을 줄여가거나 복용 횟수를, 횟수도 줄어들 수가 있거든요. 어, 그리고 아주 안정적으로 회복이 되면 신경과 약 복용을 중단하더라도 증상의 재발 없이 일상생활로 복귀하실 수가 있으니까 한의 치료를 받아보실 것을 권합니다. 이 공황장애 상태와 현재 몸 상태를 고려해서 한약 처방, 약침, 침치료와 같은 다양한 치료 방법으로 치료를 하게 됩니다. 어, 정확한 치료 기간과 개인별 치료 계획은 검사와 진찰을 통해서 알 수가 있으니까요. 조만간 전문가에게 꼭 진찰 받아보세요. 제 답변이 도움이 되셨기를 바랍니다.
여성이 건강해지면 가정이 행복합니다. 여성이 행복한 세상, 건강한 사회가 될 것입니다. 소식 놓치지 않으려면 구독하기 버튼 꾹 하고 눌러주세요.
지금까지 한의학 박사 정이안이었습니다.